자, 페이지 151페이지 13번 보세요. 자, 여기 봐봐요. 여기 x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 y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원이 지름이 2고 마이너스 2고 2고 마이너스 2 이 직선이 이렇게 있죠. 그죠? 그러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직선과 여기 있는 거 y는 x 마이너스 4x, y는 x 마이너스 4루트 2 위를 움직이는 점이 이렇게 있대요. Y는 x 마이너스 4 루트 2. 그죠? 그럼 여기 이렇게 <clears throat> 여기를 원 위를 움직이는 점 A와 여기를 서로 다른 두 점 BC를 꼭지점으로 ABC를 만든대요. 그러면 봐봐요. <clears throat> 여기서 원 위에 있는 점을 A라고 했어요. 그럼 봐봐. 여기를 만약에 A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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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정삼각형이 되는 BC가 존재하고, 그 만약 여기를 A라고 한다면 여기 길이 같은 여기가 A고 B고 C 이런 정삼각형이 존재하고, 그 다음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한다고 하면 이 정삼각형이 이렇게 존재한다는 거죠. BC는 직선 위를 움직이고 A는 원 위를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정삼각형이 되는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이렇게 풀어야 되는 문제예요. <coughs> 우선 이 점과 이 점과 직선까지 거리를 구한 다음에, 됐어요? 그죠? 여기 점과 직선까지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를 높이로 하는 이 삼각형의 넓이가 최소값이 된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최대가 일 때는 이 점과 직선까지 거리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을 길이는 이제는 반대로 더해주는 거죠. 그럼 이 여기 있는 이 점 A의 값과, 그죠? 그 다음에 이 삼각형, 여기 있는 삼각형, 정삼각형을 만드는 여기 있는 삼각형, 여기를 밑변을 하고 여기를 높이로 하는 게 최대값을 만든다. 그러니까 점과 직선까지 거리에서 반지름을 더하고 뺄 때 더하고 빼면 여기 최소값, 여기 높이가 이때의 삼각형의 넓이 최소값, 그 다음에 이때의 삼각형의 넓이 최대값, 정삼각형이 되는 거죠. 이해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자, 먼저 우선 해야 될 거는 이 점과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는 거예요. 0,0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루트 2는 0과 그 다음에 0,0 점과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봐야 돼요. 그죠? 여기 있는 점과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봐요. <coughs> 그럼 이거는 점과 직선까지 거리는 루트 얼마죠? 루트 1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 마이너스 1의 제곱 0, 0 들어가면 마이너스 루트 2의 절대값, 이렇게 여기 0, 0 이렇게 들어가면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럼 루트 2분의 4 루트 2가 되니까 이거 이거 약분하면 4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4인데 여기 최소값을 구하려면 여기의 값을 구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의 값, 그럼 여기의 값이니까 여기 반지름 2를 빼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여기를 A로 놓고 여기를 B로 놓고 여기를 C로 놨을 때 여기 봐봐요. 여기를 A로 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B로 놓고 그 다음에 여기를 C로 놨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가 된다는 거예요. 2가. 그죠? 물론 삼각비로 해도 되고 아니면 한 변의 길이가 A고 여기도 A고 여기도 A니까 여기는 2분의 A가 되겠죠. 그럼 여기 직각 피타고라스 정리해볼까요? A의 제곱은 2분의 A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2의 제곱. 그죠? 그럼 이건 4A의 제곱, A의 제곱은 4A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4 됐어요? 그죠? 그럼 이거 넘어가 보면 4분의 3 A의 제곱은 4 이렇게 됐죠. 그죠? 그럼 A의 제곱은 얼마? 3분의 16 이렇게 됐어요. 그죠? 그러면 A의 값은 루트 3분의 4 이렇게 들어갔죠. 됐어요? 그죠? A는 루트 3분의 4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넓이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문제에서 넓이의 최소값. 그럼 넓이의 최소값이니까 여기 높이는 <clears throat> 2가 나왔고 최소값, 삼각형 최소값, 넓이 최소값, 넓이의 최소값은 A, 그럼 루트 3분의 4, 그 다음에 곱하기 높이 2 곱하기 2분의 1. 그럼 이거 이거 약분하면 루트 3분의 4의 값이니까 얼마? 3분의 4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넓이의 최소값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죠? 자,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또 아까도 말했던 것처럼 이 점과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여기 이 점과 직선까지 거리에서 높이를 더해주면 여기를 높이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겠어요. 최대가. 그럼 아까 점과 직선까지 거리가 4가 나왔고 4에서 2를 더했으니까 높이가 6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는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봐봐요. 여기 높이가 여기가 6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또 아까 여기를 m이라고 하고 그럼 여기를 2분의 m이라고 해봐요. 그죠? 그럼 이거는 직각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사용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m의 제곱은 그럼 4분의 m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36 이렇게 됐죠? 그죠? 그러면 m의 4분의 3m의 제곱은 얼마? 36이다. 그러면 3, 3 없어지면 12. 그러면 이거는 m의 제곱의 값은 얼마다? 12 곱하기 4. 그죠? 그러니까 m의 값은 얼마? 4 루트 3이다. 그죠? 그러면 m의 값은 4 루트 3이니까 여기에 4 루트 3. 그죠? 밑변 곱하기 넓이의 최대값, 넓이의 최대값 4 루트 3 곱하기 그 다음에 6 곱하기 2분의 1. 그럼 여기는 3. 그럼 얼마? 3, 4, 12 루트 3. 됐어요? 그죠? 넓이의 최대값, 최소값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최대값은 뭐가 된다? 최대값은 얼마? 넓이의 최대값은 12 루트 3. 그 다음 넓이의 최소값은 3분의 4 루트 3. 이렇게 두 개가 나왔네요.